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찾아 떠나는 여러분과 함께할 오늘의 이야기, 바로 법륜 스님의 깊은 통찰이 담긴 말씀입니다. 우리는 흔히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인 것이 아닌 바로 적당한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지는 않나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법륜 스님의 부처 이야기, 적당한 것보다 더 좋은 건 없다를 통해 삶의 균형과 지혜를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잔잔한 울림을 주며 진정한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할 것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잠시 멈춰 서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할 수 있을지에 대한 해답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함께 탐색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이 가르침은 비단 과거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변함없이 유효하며 복잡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소중한 가치를 일깨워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깨달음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 고대 인도의 한 화려한 연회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코살라국의 왕이었던 프라세나짓 왕이 외국에서 온 여러 왕들을 극진히 환영하기 위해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왕궁은 휘황찬란한 장식으로 꾸며졌고 온갖 진귀한 음식과 향기로운 술이 넘쳐났으며 아름다운 음악과 춤이 끊이지 않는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연회는 무르익어 갔습니다. 흥겹게 대화를 나누던 왕들은 자연스럽게 삶의 본질적인 질문, 즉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것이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가 흘러갔습니다. 각기 다른 문화와 가치관을 가진 왕들인 만큼 저마다 다양한 경험과 생각을 바탕으로 열띤 토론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왕은 눈으로 보는 것이 가장 즐겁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세상의 아름다운 풍경, 끝없이 펼쳐진 대자연의 웅장함, 사랑하는 사람의 온화한 얼굴, 섬세하게 조각된 예술 작품이나 화려한 궁궐의 장식을 보는 것만큼 인간에게 깊은 기쁨과 감동을 주는 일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시각적인 아름다움이 곧 삶의 낙이었습니다.
또 다른 왕은 귀로 듣는 즐거움을 그 무엇보다 최고로 꼽았습니다. 감미로운 음악의 선율, 새들이 지저귀는 청아한 소리, 졸졸 흐르는 시냇물의 소리, 사랑하는 이의 다정하고 따뜻한 목소리, 전쟁에서 승리하여 울려 퍼지는 환호성 같은 아름다운 소리가 삶에 큰 기쁨과 활력을 불어넣는다고 했습니다. 그의 귀에는 소리의 향연이 곧 즐거움의 정점이었죠. 미식가로 소문난 어떤 왕은 당연히 맛보는 즐거움을 찬양하며 입에 침이 마르도록 역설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진귀한 음식과 향긋한 술을 맛보고 그 오묘한 조화를 느끼는 것만큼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순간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혀끝에는 미각의 황홀경이 존재했습니다. 향을 즐기는 왕은 코로 맡는 즐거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름다운 꽃에서 풍겨나오는 향기, 귀한 향나무를 태울 때 나는 은은한 연기, 심지어는 맛있는 음식을 요리할 때 퍼지는 구수한 냄새까지 코로 느끼는 다양한 향이 삶의 풍요로움을 더한다고 했습니다. 촉각을 중요시하는 왕은 부드러운 비단, 천의 감촉이나 따뜻한 햇살이 피부에 닿는 온기, 사랑하는 이의 손을 잡았을 때 느껴지는 따뜻함이 가장 즐겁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각자의 경험과 취향, 그리고 삶의 방식에 따라 왕들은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것을 주장했지만 그 누구도 모든 이들을 설득하고 만족시킬 만한 명확하고 보편적인 답을 내놓지는 못했습니다. 의견은 여전히 분분했고 결론은 미궁에 빠진 듯 했습니다. 결국 이 심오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왕들은 당대 최고의 현자이자 모든 존재의 스승이신 부처님께 지혜를 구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겸손한 자세로 부처님을 찾아가 자신들의 고민을 아뢰었고 부처님께서는 과연 이들에게 어떤 심오한 답을 주셨을까요? 그 해답은 왕들의 기대와는 달리 놀랍도록 단순하면서도 동시에 인류의 오랜 지혜를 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답은 놀랍도록 단순하면서도 깊은 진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시며 왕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것은 바로 적절한 것입니다. 이어서 부처님께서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덧붙이셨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지나치면 오히려 해로움으로 변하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그것이 너무 부족하다면 우리는 결핍과 부족함으로 인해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은 그저 적절해야 합니다. 이 부처님의 간결하지만 강력한 말씀은 바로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인 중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중도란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모든 면에서 균형과 조화를 유지하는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은 딱 알맞은 상태, 즉 중용의 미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얻는 길이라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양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 감정의 상태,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 전반에 걸쳐 적용되는 보편적인 진리입니다. 이 가르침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 생각, 행동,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지혜입니다. 예를 들어 아무리 좋아하는 음식이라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 비만, 그리고 온갖 성인병의 원인이 되어 결국에는 고통을 초래합니다. 반대로 너무 적게 먹으면 허기지고 영양 부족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쳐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적당량을 섭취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음식을 온전히 즐기고 몸도 편안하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많이 자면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으며 게으름과 무기력함에 빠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너무 적게 자면 피로가 누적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적당한 수면이야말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중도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구체적인 예를 들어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는 쾌락주의와 금욕주의라는 양 극단을 모두 경계하며 조화로운 삶을 지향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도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바로 무아의 개념입니다. 무아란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며 고정된 실체나 영원한 속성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항상 변하며 영원히 동일하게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끊임없이 세포를 교체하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 또한 매 순간 변화합니다.
따라서 어떤 것에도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라는 착각으로 집착하지 않고 모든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즐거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즐거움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고 거기에 집착하면 그것이 변하거나 사라졌을 때 더 큰 상실감과 고통을 겪게 됩니다. 모든 즐거움은 일시적이며 변하고 사라진다는 것을 이해하고 적절한 순간에 적절한 즐거움을 누리되 그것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마음의 평화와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무아의 가르침은 우리가 세상의 모든 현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어떤 것에도 맹목적으로 집착하지 않는 지혜로운 삶의 자세를 갖도록 이끕니다. 이는 결국 적절함을 추구하는 중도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에 대한 과도한 욕망이나 집착은 결국 불균형과 고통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처님의 가르침은 비단 추상적인 철학적 개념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당시 프라세나짓 왕에게는 이 가르침이 매우 현실적이고 실천적인 교훈이 되었습니다. 프라세나짓 왕은 평소 음식을 지나치게 좋아하여 절제하지 못하고 과식을 일삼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연회에서 보았듯이 그는 미식의 즐거움을 가장 높이 평가하는 왕 중 한 명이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왕의 몸은 비대해지고 건강이 심각하게 나빠져 늘 크고 작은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소화불량, 만성피로, 움직임의 불편함 등으로 인해 왕의 삶의 질은 현저히 떨어져 있었죠. 부처님의 적절한 것이 가장 즐겁다는 가르침을 듣고 프라세나짓 왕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동안 추구했던 즐거움이 오히려 자신을 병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깊은 깨달음 이후 왕은 식습관을 완전히 개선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나친 욕망을 절제하고 몸에 이로운 음식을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며 꾸준히 노력한 결과 왕은 점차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 또한 평온해지면서 왕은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진정한 즐거움과 만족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단순히 종교적인 가르침만을 전하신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문제에 대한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해결책을 제시하시면서도 그 안에 불교의 근본적인 가르침을 자연스럽게 녹여내어 사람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셨음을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사례입니다. 이야기는 우리에게 현재와 미래 모두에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지혜의 길을 제시합니다. 즉, 지나침과 부족함이라는 양 극단을 피하고 항상 적절함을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즐거움과 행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임을 강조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더 가질 것인가? 아니면 이쯤에서 멈출 것인가? 더 할 것인가? 혹은 덜 할 것인가? 더 일할 것인가? 더 쉴 것인가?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흘려보낼 것인가? 이때 잠시 멈춰 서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에게 진정으로 적절함이 무엇인지를 깊이 있게 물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실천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즐거움이나 행복을 외부에서만 찾으려 합니다. 더 많은 재물, 더 높은 명예, 더 큰 권력, 더 강렬한 쾌락을 추구하면서 외부적인 만족이 곧 행복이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 속에서 부처님은 진정한 즐거움이 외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내면의 균형과 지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근원인 것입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마음, 지나치지 않으려는 절제된 삶의 태도, 그리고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한다는 무아의 깨달음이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어떠한 외부적인 상황에도 흔들림 없는 진정한 행복과 만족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물질적인 풍요가 가져다 주는 일시적인 만족과는 차원이 다른 지속적이고 심오한 행복입니다. 이 귀한 부처님의 이야기는 단순히 먹는 문제나 물질적인 탐욕에만 한정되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모든 다양한 측면에서 적절함의 미덕을 발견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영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누군가에게 화가 났을 때 그 분노를 무조건 억누르거나 회피하는 것도 건강하지 못한 태도이고, 그렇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폭발시키거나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적절함입니다. 자신의 분노를 인식하고 그 감정의 원인을 성찰하며 건설적인 방식으로 표현하거나 해소하는 적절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분노를 지혜롭게 다스리고 심지어는 유머나 웃음으로 상황을 전환하는 방법을 배울 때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상대방에게 의존하거나 집착하는 것도 그렇다고 너무 무관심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도 건강한 관계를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면서도 적절한 관심과 사랑을 주고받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할 때 비로소 우리는 풍요롭고 의미 있는 관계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부관계, 자녀 교육, 직장 동료와의 관계 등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지혜입니다. 나아가 이야기는 우리에게 나에 대한 맹목적인 집착을 버리고 타인을 이해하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얻는 가장 중요한 방법임을 역설합니다. 우리는 종종 나의 기준, 나의 생각, 나의 감정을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나의 관점에서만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모든 존재는 거대한 생명 네트워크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에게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나라는 고정된 실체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타인의 입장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려 노력할 때 우리의 마음은 훨씬 더 넓어지고 유연해지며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깨달음을 넘어 우리가 사회적 존재로서 가져야 할 책임감과 공동체 의식으로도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오직 나만의 즐거움이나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은 결국 불균형을 초래하고 공동체의 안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적절한 균형과 조화를 찾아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이며 이는 우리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필수적인 가치입니다. 이 모든 가르침의 핵심은 결국 우리가 삶의 모든 측면에서 의식적으로 적절함을 추구하는 삶의 태도를 갖추는 데 있습니다. 물질적인 소유에서부터 감정의 표현, 인간관계, 그리고 자기 자신을 대하는 방식에 이르기까지 어떤 극단에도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이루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과 휴식의 균형, 개인적인 성장과 사회적 기여의 균형, 자기 사랑과 타인에 대한 배려의 균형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적절함은 고정된 정답이 아니며 각자의 상황과 시기에 따라 유연하게 달라질 수 있는 살아있는 지혜입니다. 중요한 것은 멈춰 서서 성찰하고 나에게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 가장 적절한 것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탐구하며 실천하는 마음가짐입니다. 결론적으로 법륜 스님의 적당한 것보다 더 좋은 건 없다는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바로 중도의 지혜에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극단적인 욕망이나 과도한 절제라는 양 극단을 피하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균형과 조화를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현재와 미래 모두에서 평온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는 가장 확실한 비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부분이 지나치지는 않은지 혹은 반대로 너무 부족하지는 않은지 잠시 멈춰 서서 깊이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에게 가장 적절한 중용이라는 황금률을 찾아 실천해 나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분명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평화로우며 행복해질 것입니다. 이 귀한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삶의 여정의 소중한 이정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삶의 지혜를 찾아 나서는 이 여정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를 기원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깨달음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